안녕하세요. 아늑한집 채널에서 인사드리는 김혜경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 310제곱미터 93평, 연면적 127.69제곱미터 38평, 1층 바닥면적 16평으로 된 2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방 3개, 화장실 3개이고 다락층이 따로 있어서 3, 4인 가족이 거주하셔도 방 개수가 충분한 집이고요. 벙커형 주차장과 잔디마당, 지상 2층으로 나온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상수도 오폐수직관으로 설치되었고 취사난방은 LPG 벌크를 사용하고 태양광 패널 3kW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11일이며 이제 갓 3년이 된 준신축급 매물로서 매매 가격은 4억 7,500만 원입니다. 조용한 숲세권에 총 28세대가 모여 사는 주택단지로 대단지의 안정감과 가치를 증명한 곳인데요. 도보 5분 거리에 처인구청 방향 마을버스가 운행하고 있고 아이들 초, 중, 고등학교는 차량 5분, 대형마트는 차량 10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용인IC와 양지IC를 이용해 3, 40분이면 강남권 진입이 가능하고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해서 하남이나 송파, 경기 수도권 일대로 이동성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처인구 양지면 주택은 비규제 지역에 해당해 1주택이 있으셔도 취득세 중과 영향을 받지 않고요. 담보대출도 잘 나오는데요. 실입주금 1억 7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단지의 안정감과 넓은 마당을 사용하는 양지면 단독주택, 이어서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